그 마력에 붙잡혀서 게이머 복귀가 뭡니까?
바로 게이머 복귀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지금까지 수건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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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
우승? <laughs>
<laughs> 수건의 우승까지 향할 수 있는 그 지름길 척도 청풍명월로 이끄는 그 바로 이 길이 이 제품 테소로의 제품이에요.
네. 하, 정말 지금 기대가 되네요. 빨리 써보고 싶어요, 저도.
네.
네.
그리고 이 삼형제는 이 제품들을 위한, 이 제품을 위한, 이 제품에 의한 초석이었어요.
네. 네. 아, 마지막 끝판 디자인 남아있나요?
홍진호 선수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, 홍진호 선수의 목에 걸려있는 이걸 여러분들은 목걸이라고, 목걸이라고, 액세서리라고, 귀걸이라고 착각하셨겠지만 최강의 제품 메이저 TYPE-X 헤드스프, 헤드폰입니다.
네. 아, 이거! 헤드폰.
<laughs>
<laughs> 네.
Noise cancelling부터 시작을 해서요. 이 제품을 사용하시면요, 디자인이라든지 그리고 특히 엘이디, 아마 헤드폰에서 불이 빛이 나오는 건 처음 보셨을 거예요.
네. 처음 봤어요.
네네.
저는 사실 키보드에서 일단 처음에 레이저, 레이저 나오는 거 보고 굉장히 놀랐거든요.
네. 그렇죠.
굉장히 충격을 받고 굉장히 좋아했는데 지금 보면은 마우스에도 이제 레이저 나오죠?
네. 네. 그렇죠.
헤드셋도 나오죠?
네.
그리고 뭔가 패드도 빛나 보여요, 이제.
이 <laughs> 네, 패드에 직접적 엘이디는 없습니다만 엘이디가 달린 것 같은 착각도 일으킬 정도로 지금 이 헤드셋 메이저 타입 X는 이 엘이디 제품들, 피씨 주변기기 제품들 엘이디의 최고봉 정점.
빛나 보여. 네. 빛나 보이죠? 네. 하, 정말 이 모든 걸 전부 다 합쳐가지고 쓰는 순간 부러울 건 아무것도 없겠다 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.
그렇습니다. 지금 이제 홍진호 선수, 여러분들은 지금 목걸이, 액세서리, 오, 저렇게 패셔너블한 어, 목걸이 어디 있지라고 생각하셨겠지만 이게 바로 메이저 X 타입.
네. 아, 이거 쓰면 안 되겠네요.
왜요?
뭐 음악이 나오지?
네, 음악이 나오는 겁니다. 정상적입니다.
아, 음악이 나오는 거예요. 아, 예?
네, 지금 방송에 저희가 나, 나오고 있는 음악이에요.
아, 그래요? <laughs> 좀 들어야겠다.
<laughs> 아, 이것 때문에 제 목소리만 들려줬으니까.
네.
아, 이제 좀 괜찮으신가요?
아, 너무 좀 짱나서, 네. 아, 아니고, 아니고, 아니요.
<laughs> 아, 예, 죄송합니다.
네.
E-BLUE MAZER TYPE-X 이 제품이요.
네.
홍진호 선수 지금 쓰는 거, 이게 헤드폰인지 귀걸이인지 이게 이런 아름다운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제품이 살아날 수 있다는 거.
아, 예. 아, 그쵸. 예.
피씨 앞에서 이 엘이디와 함께 앉는 그 순간 여러분들은 제닉스의 마력에 붙잡히시는 거죠.